자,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국민분들, 그리고 함께해 주신 팬클럽 우리 팬분들, 그리고 관광객분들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과 함께했던 추억은 저희가 마감하겠고요. 내일 마지막 폐막 행사 더욱더 멋진 불꽃, 꽃들을 우리 황룡강에 함께 만드는 낙화유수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여러분들 축제 이어지고요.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이제 천천히 안전하게 여러분들 이동해 주시고 돌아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퇴장 동선 따라서 조심히 이동하시고요. 잔디 광장이기 때문에 뛰거나 혹여 미끄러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천천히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의 말씀드리고 2023년 여러분과 함께했던 가을날의 추억 이곳 장성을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자, 주변에 쓰레기 있으면 여러분들 좀 정돈해 주시고 그리고 조심히 이동해 주시고 고맙겠습니다. 선물이 불꽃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천천히 이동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와주신 분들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퇴장 동선 따라서 길이 어두워졌습니다. 안전하게 이동하겠습니다. 천천히 조심히 이동해 주십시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탑세븐 팬클럽 팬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조심히 이동하시고요. 천천히 안전하게 퇴장하겠습니다. 역시 뒷정리까지 해주시는 최고의 팬분들이 바로 우리 불타는트롯맨 탑세븐의 팬분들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조심히 이동하겠습니다. 천천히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뛰지 마시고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아침부터 하고 여기 나.
자, 쓰레기는 저희 무대 앞쪽으로 모아주시면 저희가 그거는 정리하겠습니다. 네, 쓰레기는 무대 앞쪽으로 모아주시면, 네, 모아주시면 그거는 저희가 정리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에녹님, 우리 팬클럽 관계자분들 감사 말씀드리고요. 우리 손태진님, 그리고 모든 팬클럽 팬분들이 진짜 성숙한 공연 문화 그리고 공연 의식을 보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동해 주시고요. 쓰레기는 앞쪽으로 정돈해 주십시오. 아울러서 이동하시는 우리 관광객분들 그리고 함께 하셨던 참석자분들은 유도 봉 잘 보시고요. 유도 라인 따라서 천천히 퇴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까지 저희가 꼭 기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이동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장성은 여러분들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장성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아름다운 가을과 함께 장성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이동하십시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천천히 유도봉 따라서 유도라인 따라서 퇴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김중연 팬클럽 우리 팬분들도 고맙습니다. 네, 뒷정리 잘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민수현 우리 가수님 팬클럽 분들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조심히 이동하시고요. 안전하게 퇴장하겠습니다. 네, 김중연 우리 가수님 팬클럽 분들 고맙습니다. 장성 많이 사랑해주셔 기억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누구예요? 알아요. 네, 정말 매력 좋은 남자, 매력인 남자 신성 우리 팬클럽 관계자분들 그리고 팬분들도 고맙습니다. 뒤에 정리까지 다 해주시네. 감사합니다. 네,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안 보이는 곳에서 고생해 주신 분들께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리신다면 저희 장성군의 우리 많은 공무원분들 그리고 안전요원분들 그리고 전체 행사 도와주신 우리 진행팀 운행요원 그리고 안내요원분들 그리고 전체 스태프들 고생하셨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내 스스로가 내 자신이 이 공간에 계신 모든 분들 고맙다고 박수 한번 좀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저기 이쪽에 가수님 배웅하실 때 펜스는 죄송한데 밀지 마시고 안전하게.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그건 모르겠습니다. 저도 다음에 꼭 불러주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짱이에요. 네. 자, 안내 말씀드립니다. 분수대 앞쪽에 지금 아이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킥보드를 타고 있고요. 검정색 헬멧을 쓰고 있는데 아이가 지금 조금 당황했는지 네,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아서 혹여 보호자분 계시면 아이와 함께 같이 왔는데 아이가 지금 안 보이시면 남자아이인가요, 팀장님? 네, 자, 아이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자, 킥보드를 타고 있고요. 검정색 헬멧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호자분께서는 좌측편 분수대 쪽으로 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좌측 분수대 쪽으로 가주십시오.
자, 남자아이고요. 검정색 헬멧 쓰고 크록스 신고 있죠. 네, 크록스 신고 있습니다. 퀵보드 타고 왔습니다. 광주에서 오신 김성배 선생님, 네, 친구분이 찾고 계십니다. 네? 그럼 누구 찾으신다고요? 그 찾으시는 분. 김필장 선생님 계시면 김성배님 전화 좀 받아주십시오. 김필장 선생님 계시면 우리 김성배님이 찾고 계십니다. 계시면 무대 쪽으로 오시거나 아니면 연락을 좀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남자아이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크록스 신고 있고요. 검정색 헬멧 그리고 킥보드 타고 있습니다. 주변에 혹여 지금 아이가 보이지 않거나 아이가 찾았습니다. 네, 역시 감사합니다. 조심히 이동하십시오.
거기다 모아보게. 거기다 모아, 아니, 알아보게. 여기요? 네. 그러면은 미안한
쓰레기 여기다 모아보게, 여기다가.
Sorry ass DJ.